저희 푸마 테스트 드라이브 갑니다. 어우, 별로 안 시끄럽네 차가. 음, 야, 하나도 안 시끄럽다.
We're compared to like Hyundai Venue and this one, and it's really like surprised this door is heavy.
오, 여기 완전 디지털.
Heavy, yeah. So I like it actually, heavier door.
Yeah, the um, 아우, new baby. 저희 financing 물어보러 갑니다.
남자분 말로는 우리가 이제 홍수가 났잖아.
음,
근데 지금 있는 차들은 사실 홍수 차들 아니잖아. 근데 이제 그 차들도 이제 빨리 사야 되고 거기 침수된 사람도 사야 되고 거기 또 또 나오잖아, second car로.
음,
그러면 더 사기 힘들어질 거래.
음. 드디어 사버렸니?
아니 어떻게 차를 갑자기 샀어?
가영이가 저기 있다. 그래도 오늘 갖고 가진 못하는데 아무튼 사, 사긴 샀습니다.
아, 가, 갖고 가진 못해.
오늘 크리스마스 연휴 전날이어가지고 지금 바로 문 닫아.
어, 오늘.
여기 한 시인데.
근데 우리 원래 오늘 살려고도 안 했잖아, 이래, 이래서.
어, 살려고 살 생각 없었는데 뭐 근데 거의 된다는 식으로 말해가지고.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에 너무 빠졌고 이 차에 이 차가 진짜 없어, 중고가. 새 차 사지 않는 이상.
어, 그리고 케언즈라 더워가지고 흰색 사고 싶었는데 마침 딱 흰색에 이십이 년식에 그냥 질렀습니다.
사실 저희는 디테일을 잘 안 보거든요. 그냥 느낌과 행복 그것만 보기 때문에 혹시 아 왜 이 차를 샀어 하실 분들은 그러면 안 돼.
어, 아니 그냥 이제 가영이한테 딱 맞는 차 샀습니다.
딱, 딱 내가 살 수 있는 내가
그냥 딱 사이즈야. 가영이가 사실 저는 좀 큰 차 타기를 추천했는데 가영이가 큰 차는 도저히 얘가 지금 처음 운전하는 거라 못 몰겠다고 해가지고. 아무튼 가자.
가자.
금방 데리러 올게. 좀만 기다리렴.
와 진짜 포드 사버리네.
옆집은 이거 샀나 보다, 옆에 사람은.
그러니까.
와, 아주 깨끗한 하얀색이다.
아 진짜 우리 이거 하얀색 아니어도 살려고 했잖아 사실.
됐어 됐어. 아, 됐어. 이제 내 차만 바꾸면 되겠다.
어, 그 다음에 주행 차.
어. 와, 오늘 열 시에 차 보러 다니고 지금 열두 시인가에 거의 가는데 지금, 지금 두 시인데 집에 오자마자 지금 파이낸스 나왔다 해가지고 지금 차, 차, 차 찾으러 갈 것 같아요. 호주가 왜 이렇게 processing이 빨라졌냐? 대박이다잉.
어떻게 야 가자마자 다른 사람인 줄 알겠다.
드디어 샀어. 드디어 샀죠.
거의 오, 십 분 만에 이십 분 만에 전화했는데 벌써 옷 싹 따라 갈아입어가지고.
음, 제 차는 아니지만 드디어 저희 호주 산지 십 년 만에
주영이 차지. 주영이 축구 갈 때는 저 차 끌고 가야지.
스트레스 받아.
왜 스트레스 받아? 좋은 차 끌고 가면 스트레스 받아? 끌고 가면 스트레스 받아?
어차피 축구로 차로 가면은 내 차를 돌려줄 틈도 없어. 어차피 상관도 없어.
근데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꾸 하니까 편하다며.
아, 그건 막 세팅하고 바꿔야 되잖아. 다 귀찮아. 아무튼 아, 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장 보러 갈 땐 네 옆에 탈 수 있는 게 너무 행복해. 장 보러 갈 땐 무조건 네 차 타고 가야지.
그래?
내 장비, 왜냐면 내 차는 장비 실려 있고 이러니.
내가 운-, 내가 운전을 잘할, 잘하기를 기도해라.
내 집 앞에 가는 건 무조건 네, 네 차 타고 가야지.
기도해라고.
그냥 집 앞에 가는데 내 차 끌고 갈진 않을 거 아니냐.
제가 빨리 우버 언제까지 왔나 봐.
아, 드디어 샀어.
차 받아온 다음에 해, 차 앞에서.
그만해.
그렇겠지?
Got some keys here. These are for you.
Thank you very much.
Yes! <laughs>
Thank you so much for your help.
Congratulations. My pleasure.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아, thank you.
<laughs> Thank you.
holiday.
Wow.
주연아 고마워. 나는 그냥 제일 싼 거 사고 싶었는 사려고 했는데 베뉴도 솔직히 비싸지.
베뉴 산 다음에 베뉴.
중고차 매장에서 베뉴 사면 이천 이만 불이에요.
근데 아까 오천 불 차이다. 그 이천, 이만, 이만 천 불에 니 지금 이만 칠천짜리 샀냐?
이만 불이에요. 이만 천 불. 응. 육천 불이나 더 주고 샀네.
어, 육천 불.
주연이가 좋은 거 사줘서 고마워. 근데 사실 아니 이게 원래 베뉴를 타려고 했잖아.
그래.
근데 베뉴도 좋다? 너무 좋아. 그래서 베뉴 딱 탔을 때 뭔가 이렇게 귀엽고 좋다 했는데 퓨마를 딱 타니까 문이 진짜 무거운 거예요. 그치? 묵, 묵직한 문이 팡 닫히고 이 안에가 뭔가 되게 이렇게 감싸진 느낌?
묵직한 느낌이지. 응.
그러니까 뭔가 더 safe, safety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무튼 고마워.
백골이 진토대로 타고 다니렴.
근데 그거 이제 할머니 될 때까지 타야지.
그러렴.
아주 장롱면허 이가영 씨는 오늘도 겨드랑이에서 땀이 줄줄 흘린다.
아니, 첫 운전인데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한다고?
응.
원래 잘할, 옆에 좀 봐줘야 되는데 항상 응원만 해주는 김주현 씨다.
잘하는디요.
정말요?
응. 아이고, 쑥 들어온다. 차가 작아서. 개구리 눈깔이야, 개구리 눈깔. 시동 꺼. 오, 이렇게 사람 내려도 안 꺼지네. 오, 네가 내리기 시작하니까 불이 꺼지네.
어? 그래?
닫아봐. 문 잠가봐 이제. 요, 네가 꺼야 이제 라이트가 알아서 꺼지네. 라이트가 오토매틱이네. 성공했다 이거요.
성공했다 이가영. 김주현 아주.
오, 불도 켜지네. 아주 뻘겋게.
이거 되게 귀엽다.
어우, 배기통도 귀엽다. 타이어도 두꺼워.
타이어 네가 생각한 것보다 두껍지?
응.
우리 소, 우리 소형 살 거 생각하면 그치?
어, 타이어 두꺼워야 좀 안 미끄러지지. 아, 기똥차다.
원래 이거 사, 이거 뭐야 청소랑 이런 것도 싹 해줬어야 되는데 우리가 너무 급하게 사가지고 그치?
가영이 옆에 서봐.
다 샀어.
크루즈 모드.
아 그런 얘기 크루즈 모드로 왜 얘기를 해.
<laughs>
크루즈 모드 니 꺼야 되는 건데 다 좋아가지고.
내 거는 완전 개수동이야.
아 그래도 아이고
내 건 테이프 붙여져 있어 거기에. 여기 핸들에 크루즈 모드가 된다. 아, 돈, 이 맛에 돈 버네.
이 맛에 돈 벌어?
비 와서 자동으로 와이퍼 해주는 거 너무 감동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뭐 이거 다 있을 수도 있지만 우린 처음 봤거든요. 지금 운전하다 말고 소, 감동 감동 먹으셨어.
그, 그, 그 뭐냐, 운전만 해 그거 있잖아 노래. 나는 운전만 해다야. 거의 얘가 알아서 다 서포트 해준다. 야.
진짜?
와.
어, 또 이제 알아서 멈췄다.
스포츠 모드 내가 찍어줄게.
스포츠 모드.
이게 이제 스포츠 모드고 이게 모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slippery,
미끄럼 방 미끄러울 때?
미끄럼 방지야?
왜 미끄럼 방지하면 뭐 해줄 건데 자기네가?
그러게.
<laughs> 뭐야? 그러게?
트레일 이건 뭘까?
산인가 보네.
산, 아 이거 오프로드 같은 거.
뭐 프로들은 못 가겠지만 뭐 해줄까 지네가?
그리고 이것이 정말 여자들한테 좋은 차인 게 겜동스 바로 립스틱 바르고 이빨에 고춧가루 빼고 기똥차스.
설마 이거 우리만 처음 본 거 아니지? 분명 아닐 거야. <laughs> 아니라고 해줘요.
이런 게 있었다고 원래? 딴 차는?
모르지. 우린 과거에 살고 있었는데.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조, 둘이서 조촐하게 저기 가려고 합니다. 어디? 저 조셉 펄스.
조셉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우리 귀여운 붕붕이랑 같이 갑니다. 저희 붕붕이 이름 지어줬어요. 이름은 짝푸. <laughs> 퓨마인데 주, 짝주가 퓨 싫고 푸가 좋다 해가지고 짝푸로 했습니다. 짝푸. <laughs> 왜 저래. 지금 짝리오, 짝코니, 짝, 짝도르, 짝레인저, 그리고 짝푸.
나 운전하라고? 아니 나 자꾸 운전 안 해요.
아, 오늘 이틀째인데 자꾸 저보고 무서운 데 가래요.
아.
나 천천히 하고 싶은데 어제도 계속 무서운 데 가자 그러고. 귀여워. 난 이 퓨마가 귀엽더라고.
이게 퓨마냐?
퓨마. 뭐야, 고양이 갖다 놨을까?
치타 같은데?
주연아, 이거 물 좀 봐.
와
마셔도 돼.
대박이다 야. 와, 뭐 나 어디 그 영화에서 보는 것 같다 야. 이런 거 들추면은 가재 나오는데 이런 거 계곡. 우와 개 시원하다. 좀 가재 나오는데?
가재 나오면 잡을 수 있어?
없네. 원래 이런 계곡에 가재 있는데 미꾸라지랑. 와, 물 진짜 깨끗해. 대박. 완전 밀림이에요, 밀림. 어우, 시원해.
한번 태풍 와가지고 싹 청소돼가지고 깨끗한가 봐.
응, 응. 아, 지긴다, 그죠? 거기 무슨 뭔 다큐멘터리 같다요. 와, 물 진짜 깨끗하다. <laughs> 야, 물이 투명하냐? 완전 생수다잉. 와, 와. 야, 저 끝에서 물 내려오는 거 봐. 와, 대박. 와. 야, 그리고 안에 엄청 깊어. 거의 뭐 삼 미터 수영장이야. 근데 물이 엄청 깨끗해가지고 다 보여. 이거 안 돼. 네, 저희가 진짜 저희가 물릴 거라고. 아주 드라이브가 행복하구나. 이렇게 풍경 보면서 포도를 먹을 수 있고.